자, 102쪽에 부등식 다음 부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하여라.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가 절대값 a 플러스 b보다 크거나 같음을 증명해 주세요. 이 말이야. 자, 우리는 그러면 이런 절대값이 들어간 거 생각을 먼저 하기 전에, 대소 비교를 하기 전에 각각이 있잖아. 너네가 항상 0보다 큰 놈이고 너도 항상 0보다 큰 놈이라는 걸 확인 후, 그러면 이제 빼서 계산을 하고 싶은데, 빼서 대소 비교를 하고 싶은데 더 이상 계산이 안 돼. 그러니까 0 이상이고 0 이상일 때 할 수 있는 거, 제곱의 차를 비교해도 된다는 거. 자, 제곱을 해서 한번 빼볼게. 자, 너 제곱하면은 a제곱에 2배의 절대값 ab 플러스 b제곱 빼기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이렇게 돼요. 자, 계산하면은 2배의 절대값 ab 빼기 2ab 이렇게 되면서 2로 한번 묶어봅시다. 2괄호 절대값 ab, 아이고, 자, 마이너스 ab. 자, 이렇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95쪽, 9쪽 페이지에서 부등식 성질의 증명, 사용되는 성질, 절대값 x하고 그냥 x하고 비교를 했을 때 항상 절대값 x쪽이 크거나 같다라는 성질이 있었어. 그러니까 이쪽이 있잖아. 너보다 항상 0 크거나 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 값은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겠지. 그치? 아, 그러면 제곱해서 제곱해서 뺀 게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각각이 또 0 이상이니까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요. 제곱하기 전에 있던 놈인 얘와 절대값 a 플러스 b가 요런 대소관계를 가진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또 마찬가지로 등호 성립 조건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써야 돼요. 아, 등호는 그럼 언제 성립하냐? 바로 요 놈이 0이 될 때 성립하겠지. 그러면 자, 네가 0이 될 때라는 거는 절대값 ab가 이렇게 그냥 ab랑 같을 때야. 그럼 생각해봐. 어떤 수가 있는데 절대값을 씌운 거나 그냥 있던 거랑 같으려고 해. 그러면 이 ab라는 숫자는 0 이상인 숫자여야 되겠지. 그치? 아, 그럼 ab가 0 이상이면은 요 값이 0이 되면서 네가 0이 되고 등호가 성립하겠다. 이런 말이야. 자, 그래서 등호 성립 조건은 바로 ab가 0 이상일 때, 자, 등호 성립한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른쪽에 있는 103쪽 페이지 1, 2, 3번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 강의 시청해주세요.